주식은 매일매일 흐름이 바뀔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준일 다음날 효력이 상실될 수 있습니다. 투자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추천주, 관심주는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연락처 공일공 삼칠칠오 오육이오. 네이버 카페 오렌지 주식에 가입하시면 차트 공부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수 전에 종목에 대해 충분한 조사를 한 후 결정하기 바랍니다. 매수 후 이십 퍼센트 하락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분할 매수할 것을 권합니다. 자주 등장하는 종목이 상승 확률이 높습니다. 반드시 손절, 지지라인 가격이 어디인지 염두에 두고 손절가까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안전합니다. 주식 매수 후 일시적으로 주가가 하락할 수 있으나 손절가를 이탈하지 않으면 주가는 결국 상방입니다. 매매 방법 일 번. 손절하기 싫은 사람은 반드시 분할 매수한다. 가격대를 정하고 일 차 매수, 일 차 매수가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하면 이 차 매수, 이 차 매수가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하면 삼 차 매수를 한다. 하락에 더 비중을 두고 매수한다. 단, 이때는 아무 주식이나 매수하면 안 되고 차트상 추세가 상방인 주식이 안전하다. 반드시 재무제표를 확인하고 적자가 아닌 기업이 안전하다. 단점은 한번 하락 추세 타면 다시 상승할 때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 매매 방법 이 번. 손절가를 정하고 손절가 이탈하면 손절한다. 이때도 분할 매수는 유효하다. 손절가 부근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분할 매수한다. 단점은 너무 잦은 손절은 계좌가 녹을 수 있다는 점이고 일시적으로 손절 라인을 이탈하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있다는 점이다.
매수 후 손절 기준은 손절 라인 보통 이십일선 아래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이 떨어지면 손절합니다. 단, 장 시작 후 십 분에서 이십 분은 속임수일 수도 있으니 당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그리고 이십일선 이탈하는 척하면서 다음날 가는 주식도 많습니다. 그러나 일단 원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정직한 리딩을 추구합니다. 아직 슈팅이 나오지 않은 종목을 추천합니다. 절대로 이미 급등한 주식에 올라타는 무리한 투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무조건 상승한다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승률이 높은 자리를 권합니다. 쉽게 간편한 차트 분석 노하우 클래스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매일 매수 타점에 오는 종목과 매수하지 말아야 할 종목을 선별하여 운영하고자 합니다. 공부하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명 오렌지주식의 브이아이피 게시판을 통해 실시합니다. 동영상 강의가 아니라 차트와 텍스트만으로 구성된 강의입니다. 복잡한 보조지표 일체 사용하지 않습니다. 쉽고 단순하게 강의하여 초보자들도 빨리 터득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저를 믿고 같이 공부할 분들은 공일공 삼칠칠오 오육이오로 문의 바랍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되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